정말 어려운 질문 감사드리고요. 어, <laughs> 어, 두 분은 사실 어, 저 제가 이제 영화 공부하고 연기 공부할 때 그 함께 공부했던 친구들의 어, 그 시대의 뮤즈 같은 분들이세요.
그쵸, 워너비 같은.
그래서 네, 그게 그래서 저는 사실 너무 <laughs>
예.
그 시대의 뮤즈요?
아, 아니 아니 아니요. 어, 지금도 아, 예, 지금도 지금도 어, 그, 어, 그
당대, 당대, 지금, 지금 현재, right now. 예, 예.
왕년에
아니 아니요.
유아인 씨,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네.
<laughs> 아하, 어허, 어허.
예.
이야, 이게 <laughs> 정말 어려운 질문 해주셨어요.
한세주가 진짜 이래요. 이렇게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니까요, 전설은.
두 분 다, 네, 예, 뭐 비교할 수가 없죠.
두 분의 매력 비교. 음.
네, 어, 네. 어떤 종교를 믿느냐 수준인 거니까요. 네, 어, 예.
임수정은 종교다. 맞습니까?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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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고 봐야죠.
예, 예.
네, 그래서 어, 감히 비교할 수 없고요. 너무 저는 영광스럽고.
네, 굉장히 부담이 많이 돼요. <laughs> 어, 제 첫 촬영 때 전부터 이제 전체 리딩을 할 때 어, 유아인 선배님이 이렇게 연기하시는 거 보면서 굉장히 감탄을 많이 했어요.
음.
그리고 같이 촬영을 하면서도 감탄을 많이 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다시 한 번 더 되새김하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아, 내가 정말 배울 게 많구나, 배울 게 많고 가져갈 게 많고 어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바쁜 현장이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러면서 이제 또 한편으로 생각 드는 게 어, 유아인 선배님의 그 연기력을 내가 탐하고 가져가고 싶다, 뺏고 싶다, 막 이런 생각도 가끔 장난스레 좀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
작가 한세주 역할이 굉장히 새롭고 또 매력 있었고요. 거기에 어, 배우 유아인이 이렇게 연기를 한다라는 것을 어, 더 기대가 되고 음, 꼭 같이 호흡을 해보고 싶었어요.
음.
그래서 음, 어, 큰 주저 없이 작품을 <laughs>
나도요.
두 분 뭐 하시는 거죠?
아, 아까 거 만회됐죠, 그죠?
예. 죄송한데 저희 예.
<laughs>
우리 다 같이 함께 예.
어, 그래서 이제 어, 작품 결심을 이제 크게 하, 하, 큰 계기가 됐었던 건 예, 맞고요.
굉장히 뭐 사실 선배님이시죠. 어, 선배님 뵈면서 싫어요?
<laughs> 아, 굉장히 능숙하고 노련한 선배님이시고 그리고 또 아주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과 개성을 가지고 있는 선배님이셔서 이 캐릭터를 살리면서 이렇게 연기하는 걸 파트너로서 이렇게 마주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흐뭇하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뭐 척하면 척 하는 연기죠.